적폐청산을 염원하는 진보포커스 김성훈입니다. 여기는 의신면 창포리 버스 승강장 앞인데요. 버스 승강장이 굉장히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고 또 마을과도 상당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특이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벽돌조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자, 이 버스 승강장이 마을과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좀 바람이 불어서 좀 잡음이 있을 텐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기에 이 전봇대와 전봇대 사이는 약 50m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여기 있는 전봇대하고 저 전봇대 간격을 봤을 때 50m, 100m, 150, 200, 250m, 저 마을까지 약 250m 정도 됩니다. 이 버스 승강장하고 저 창포리 마을 간 거리를 예측하면 대략 약 250m 되고요. 버스를 타려면 여기 와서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버스 승강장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또 약 100m 정도 되는 저곳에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새로 1,000만 원 넘는 그런 승강장이 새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보시죠. 실제로 저 승강장, 방금 저 승강장을 이용하는지 아니면 저 앞에 있는 승강장을 이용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버스 승강장이 인접해 있으면서 마을과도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이 승강장을 3개씩이나 만들었다는 것은 저는 납득하기가 어렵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저게 약 1,400만원 정도 되는 신형 버스 승강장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 있는 버스 승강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태가 어떻습니까? 이 장애인 등 이 교통 약자가 이용하기에 과연 편리합니까? 이렇게 턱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온통 풀에 쓰레기에 관리가 되고 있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간판이라고 하는 이정표라고 해야 되나요? 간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만 새로 지금 설치를 했는데 이 승강장 한번 보십시오. 지금 1차 턱, 2차 턱, 그리고 지금 인도를 이렇게 막은 겁니까? 인도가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인도는 없다. 굉장히 보기에 흉할 정도로 이렇게 낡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새로 교체해야 될 정도는 아닌데 보기에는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후된 이런 판색 변색이라든가 이런 오래된 흔적들, 그 다음에 녹, 이런 녹들 때문에 낡아 보이는 것이죠. 이거 나무 목재로 사용한 것 자체가 지금 이것은 처음부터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버스 승강장이 마을과 이렇게 수백 미터, 약 300m 이상 떨어져 있고, 또 승강장이 상하행선이 있으니 양쪽에 있는 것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마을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 그리고 마을 인근에 저 승강장이 있는데 왜 이곳에다 또 설치를 했는지 그게 의문입니다. 그리고 과연 이 버스 승강장 이용하는 이용객이 몇 명이나 되는지도 통계가 필요하고, 이용자의 편리를 위해서 만든 교통 편의시설인 버스 승강장이 제대로 활용이 될 수 있는지, 투자 가치 대비 효용 가치가 있는지, 좀 그런 것들이 좀 면밀히 검토되어서 사업이 집행되기를 바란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진보포커스 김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